현관에 들어서면 깔끔하게 정돈된 신발장을 지나 한눈에 시원하게 트인 넓은 사무 공간이 펼쳐집니다. 주방에는 빌트인 냉장고와 스타일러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넉넉한 상하부 수납장 덕분에 사무용품, 다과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화장실은 샤워 부스와 세면대가 분리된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장시간 업무나 외근 후에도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두 개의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직원 수가 많은 사무실 운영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곳의 중심인 메인 오피스 공간은 탁 트인 직사각형 구조로 가구나 책상 배치에 제약이 거의 없어 자유로운 공간 구성이 가능합니다. 코너에 위치한 넓은 베란다는 개방감을 더해주고 휴식 공간이나 그린 인테리어 존으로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남향 배치로 하루 종일 풍부한 자연광이 들어오며 창밖으로는 호수공원 전망이 시원하게 펼쳐져 업무 중에도 힐링이 되는 풍경을 선사합니다. 또한 이 타입은 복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위층은 조용하고 아늑한 별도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집중 업무, 회의, 휴게, 수납 등 다양한 목적에 맞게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레이크원 사무실 타입 중 가장 넓은 97타입. 이 공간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